제가 도중에 잠시 <laughs> 말을 좀 잘 못했던 이유가 그냥 발달 <clears throat> 장애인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애보다 더 늦게 죽고 싶다. 제가 정치인이어서 장애인에게 분들께 관심을 가진 게 아닙니다. 제가 정치를 하기 전에 대학교에서 대학 원장으로 있을 때였습니다. 처음으로 그 장애인 학생을 입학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학교를 보니까 휠체어를 타고 강의실로 들어갈 수 없는 구조였던 겁니다. 뭐 강의실뿐만이 아닙니다. 뭐 전혀 생각을 하지 않은 BF, barrier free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그런 대학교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 원장으로서 1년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만 가용한 거 다 모아가지고 그 한 학생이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전부 다 고쳤었습니다. 그건 정치인 이전에 제 소신이었고 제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19대 국회에서 보건복지위원으로 상반기, 하반기까지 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정책에 대해서 특히 국회의원회관이 국민 세금으로 지어졌는데 BF 인증을 못 받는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 그리고 그 당시 또 염전 노예 사건이 생겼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법도 발의하고 실제로 저는 행동에 옮겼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또 누구도 배제하지 않은 서울 만들기 위한 11대 정책 요구안도 제가 잘 살펴봤습니다. 저는 원래 의사입니다. 그래서 의사로서 질병과 장애에 대해서 늘 고민하는 제게 이번 정책 협약이 더없이 와닿는 값진 시간입니다. 그리고 또 장애인 차별 철폐 연대에서 맹활약 중이신 노들장애인 학교 박경석 전 교장 선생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오늘 마침 같이 왔습니다만 제 동료 김도식 비서실장이 있는데요. 저 친구도 노들장애인 야학 선생님 출신입니다. 저와 항상 함께 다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여기 계신 분들과 마음 함께 하고 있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안 주신 정책을 하나씩 살펴보고 제가 생각했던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포스트 코로나 시대 장애인 지원 체계 꼭 필요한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날 정말 많은 장애인분들, 지원사분들, 또 의료진분들께서 많은 사회적인 어려움을 견뎌내고 있으시지 않습니까? 제가 서울시장이 되면 장애인을 위한 포괄적인 재난지원체계 마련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또 참 시간이 벌써 제가 19대 국회 때도 계속 노력했었던 그런 방향인데도 장애인 탈시설 문제와 관련해서도 너무 제대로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정책을 비롯해서 서울시 복지 정책의 기조를 지역 사회의 바탕에서 자립할 수 있는 장애인 탈시설 정책을 말로만 그치는 게 아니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도록 저는 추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동권 관련해서인데요. 지하철 엘리베이터, 저상버스, 마을 저상버스 도입에 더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사실 미국이나 영국이나 뭐 대부분 우리나라와 비슷한 그런 선진국의 OECD 국가들이 거의 대다수 버스를 저상버스로 바꿨지 않습니까? 제가 저상버스를 처음 본 게 그때 1994년에 샌프란시스코에 갔을 때 그때 거기 저상버스를 제가 처음 봤습니다. 그게 벌써 몇 년 전입니까? 이미 그때부터 하고 있었던 걸 서울이 지금 뭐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는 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초고령 사회를 앞둔 지금은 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교통약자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동권 보장을 위해서 정말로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학교에서 학생 가르치던 교수 출신이다 보니까 교육권에 대한 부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교육권 정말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증 장애인 분들이 이 학교에 가시기가 힘든 이런 현실, 이걸 바꾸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장애인 야학이나 또 평생 교육시설에서 학습하시는 중증 장애인 분들이 정말 차별받지 않고 마음껏 공부를 하고 그리고 또 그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하는데도 제가 정말 최선 다하겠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발달 장애인 분들 낮 시간 보장 권리, 거기에 대해서도 저 많이 만나 뵀습니다. 제가 지금도 노원구에 삽니다. 아시겠습니다만 서울시에서 장애인분들이 가장 많이 사시는 구입니다. 거기서 제가 지역 국회의원을 하면서 특히 발달 장애인 부모님들 많이 뵀거든요. 참, 그래서 <laughs> 혼자 정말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도록 서울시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전해주신 제안 정책들 잘 추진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장애 여성 성폭력 인권 침해 문제 노출되는 그 부분도 이미 저는 여성, 아동 안전은 기본 중에 기본, 장애인 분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게 기본이지, 그게 안 되면 다른 건 아무 소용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발 방지 대책 세우고 관련 정책 수립들 이미 공약으로 냈습니다. 제일 관심을 많이 가진 부분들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장애인 건강권 관련해서 정말 많은 장애인 분들이 합병증으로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장애인 주치 제도 활성화하고, 그리고 서울에 있는 병원들에 대한 BF를 포함해서 접근성 보장, 그러려면 건물 비해평만 가지고 안 되지 않습니까? 집에서 나와서 병원까지 가실 수 있도록 하는 그 부분. 전반적인 건강관리 정책 개선 정말 추진하고, 저는 정치인 이전에 저는 제 정체성은 의사입니다. 그래서 소셜 닥터로서 책임 있게 임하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요. 제가 도중에 잠시 <laughs> 말을 좀 잘 못했던 이유가 <clears throat> 발달 장애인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애보다 더 늦게 죽고 싶다.